이번에는 일 시리즈고요. 여기 이제 그릴이 가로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Iconic Glow 들어가 있고, 여기 라이트도 BMW 시그니처 잘 살려줬죠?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범퍼도 조금 더 예뻐진 느낌이 있어요. 가로 모양으로. 그리고 이쪽에 휠 보시면 휠도 약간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고요. 캘리퍼 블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M 로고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가 뿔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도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실 수 있고요. 여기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예쁘죠? 이렇게 옆라인 보시면 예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런 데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일 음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열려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되게 예쁘게 라인이 이어지고 있어요. 닫히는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깎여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 스포일러 이렇게 뒷부분 예쁘죠? 엉덩이 라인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꺾인 느낌도 예뻐요. 그리고 여기 뒤쪽 헤드라이트 약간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로 가겠다 하는 의지가 보이죠? 그리고 아래쪽에 머플러, 쌍머플러 되어 있고요. 여기 뒷모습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슬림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엠 일삼오 이렇게 써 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동 적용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닥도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평평한 짐 넣을 수 있고요. 여기 양쪽에 어, 한쪽에 공간 있고 이런 부분들도 잘 보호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어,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것 같네요. 그리고 luggage screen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전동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앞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 frameless는 아니라서 똑같고 여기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버튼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되는 버튼들 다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까지. 핸들도 이렇게 레드로 되어 있고 이런 버튼들 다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건빨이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요. 이번에 컬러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너무 쨍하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고. 그리고 이런 송풍구 쪽이랑 이 대시보드 쪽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져서 비엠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바뀐 것 같고요. 이쪽에 커브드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에 똑같이 이제 바뀌었고 디자인이. 그리고 여기 송풍구 이 앞쪽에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시거째, 시트하이, 그리고 기어 노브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조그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앞에 스티치 들어간 게 요게 진짜 너무 예쁘고 이쪽 부분도 보시면 ambient 바뀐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스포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컬러감 진짜 너무 예쁘죠? 투톤이 잘못하면 되게 촌스러울 수 있는데 컬러감 너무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뒷자리 와봤는데요. legroom은 한 요 정도? 그리고 헤드룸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각도는 뭐 똑같고요. 여기 앞쪽에 선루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포츠 시트 적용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이쪽에 보시면 frameless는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크롬이랑 레드 시트 그리고 스피커 엄청 크게 들어가 있네요.